오늘 약용자원식물 두 번째 시간에는 예로부터 우리 몸의 만병을 치유하는 자연치유의 대명사인 약용식물이 어떠한 방법으로 새롭게 진화하고 있는지 그 무한한 활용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갈구하는 도심 속의 하루하루. 지치고 힘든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새롭게 등장한 멀티테라피가 인기를 누리고 있다.
감초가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 처음 박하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어,
한의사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이 카페는 한약재를 약이 아닌 차로 개발하여 체질별로 골라 마실 수도 있어 많은 이들이 즐겨 찾는다.
어, 피부 미용과 갱년기 여성들에게 좋은 어, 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약재차 비법을 들어보자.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약재를 엄선하여 차 문화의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른 한방차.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잡고 힐링 라이프를 주도하고 있다. 좋은 물이 있어야 좋은 차를 우린다는 옛말처럼 우리의 약용식물로 탄생한 한방차가 차 문화의 다양성을 주도하는 가운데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는 친구로 다가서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의 산야를 수놓았던 약용식물의 저력이 숨어있다.
약용자원식물을 일 차 대사산물로서 양, 수량 위주로 해서 이용할 때는 부가가치가 적지만은 약용식물이 가지고 있는 유효성분을 추출해서 새로운 의약품으로 만든다면 그, 그 부가가치라고 하는 것은 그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증가되겠죠.
태고적부터 탁월한 약리적 효능으로 환호 속에 어깨를 나란히 해온 산삼과 인삼. 이젠 새로운 약선 요리로 다채롭게 활용되면서 우리 몸의 든든한 건강 파수꾼으로 영역을 확장 중이다. 특히 천연 산삼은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야생에서 자라 인삼보다 우수한 사포닌 함량을 갖고 있어 약효가 월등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린다는 신비의 영약인 산삼. 예부터 천기와 지기를 먹고 자라는 탓에 심마니들조차도 함부로 찾을 수 없었던 신령한 약초다.
생물 반응기를 이용해서 그러면 그런 걸 갖다 우리가 재배, 어, 재배를 했을 때 첫 번째는 퀄리티가 아주 좋은 걸 생산할 수, 낼 수 있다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렇지만도 여전히 이제 그 값비싼 장비를 써가지고 감초를 생산한다 하면은 부가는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감초에서 우리가 쓰는 특정한 성분을 오십 배, 백 배를 높일 수 있는 그 기술을 갖다가 생물 반응기 적용한다 그러면 충분히 우리나라에 있는, 어, 약용식물을 갖다가 생물 반응기 생산해서 백 퍼센트 유기농법 상태로 생산하는 그런 걸 갖다가 공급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쪽으로 가능하지 않겠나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식물이 주는 온갖 선물과 특혜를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식물의 열매나 잎을 먹고 꽃을 감상하고 맛을 돋우는 향신료를 얻었는가 하면 식물을 통해 기분을 전환하고 마음을 윤택하게 가꾸기도 했습니다. 그뿐만인가요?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우리의 생명과 건강까지 돌봐준 삶의 동반자였습니다.